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도움 말씀 박문성 해설위원입니다.
네, 오늘 경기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상당히 주위에 관심이 많은 경기거든요. 아, 이런 경기 할 때는 저희도 좀 떨려요.
호날두 동료에게 연결. 야야 투레, 산체스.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메시, 기성용, 윌프리드 보니, 호날두. 자, 오른쪽에서 잘 올려줍니다. 좋은 수비. 네, 크로스도 괜찮았는데요. 네, 공 걷어냅니다. 멋진 수비. 긴장된 순간에 침착하게 처리합니다. 안토니니, 호날두, 데얀, 마루앙 펠라이니 받아주고 다시 돌려줍니다. 데얀, 자, 골 찬스! 잘 끊어냅니다. 기성용, 리오넬 메시, 보니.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뭔가 만들겠는데요. 골 찬스인가 했습니다만 수비가 잘 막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골키퍼 다시 한번 들어와야 되는데요. 관중들이 이 두 팀의 맞대결에 엄청나게 열광하는 모습입니다. 응원가 정말 대단한데요.
아, 이 supporting이야말로 어찌 보면 경기장을 찾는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기가 막히게 슈팅을 막아냅니다. 우고 산체스. 자, 유기적인 플레이, 공격 기회, 크로스. 윌프리드 보니, 펠라이니의 중간 차단, 산타나, 야야 투레, 이브라히모비치, 데얀. 자, 패스가 잘 되면 기분이 절로 납니다. 아하, 공을 뺏겼다가 다시 뺏었습니다. 기성용. 네, 중요한 순간에 인터셉트. 티아고 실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문전으로 그대로 쇄도합니다. 아, 멋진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보니. 아, 산뜻한 패스. 자, 수비수들이 판정에 항의를 해보는데요. 옵사이드라고 주장합니다. 펠라이니.
멋진 패스군요. 호날두, 호날두. 전반 종료 휘슬입니다. 자, 스코어는 동점입니다. 전반전 사십오 분 예상했던 대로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음, 지금 워낙 치고받았기 때문에 양팀 모두 다 동점 상황에 좀 만족할 것 같은데요.
네.
후반전에는 어떤 변화가 좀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최고의 플레이. 주심이 프리킥을 줍니다. 야야 투레, 펠라이니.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기성용, 안토니니. 아, 신중한 패스 연결, 적절한 타이밍에 태클로 끊어버리는군요.
아, 이번 태클 아니었으면은 위기를 맞을 수도 있었어요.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격수를 놓쳤습니다. 리오넬 메시, 기성용, 윌프리드 보니, 샤비, 안토니니, 메시. 멋진 인터셉트, 위험 차단, 즐라탄, 호날두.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프리킥을 얻었네요. 이브라히모비치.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자, 공을 잘 지켜냈는데 허무하게 뺏겨버리고 마는군요. 티아고 실바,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리오넬 메시, 기성용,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샤비, 보니. 움직이고 패스하고 오늘 경기의 정수입니다. 다른 선수가 공을 뺏겼지만 적극적으로 달려들어서 다시 찾아옵니다. 나이스 플레이. 볼 뺏깁니다. 리오넬 메시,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자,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주고받으면서 계속 전진합니다. 절묘한 패스. 절호의 찬스. 자, 키퍼가 잡을 수 있습니다. 환상적인 골! 공을 소유한 선수, 그렇지 않은 선수 모두 움직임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은 바로 그림과 같은 골입니다. 상당히 선수들 전체의 자신감을 끌어올릴 수 있는 멋진 골이었는데요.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일 대 영입니다. 마리아노. 자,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자, 끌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뭔가 분위기 전환을 시도해야 될 텐데, 네, 선수를 바꿔줍니다. 원터치로 간결한 패스. 공간 쏘는데요. 아, 빠릅니다. 따돌립니다. 메시. 자, 깔끔하고 아주 간결한데요. 네, 시도할 만합니다. 경기 막판에 골이 나옵니다. 동점골. 자, 앞으로 선수로서 이보다 더 중요한 골을 넣을 수 있을지요. 경기의 주도권은 이제 우리 쪽에 있습니다.
아유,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장면인데 지금 크로스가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저 위치에서 골을 만들어냈어요. 대단해요. 네.
아, 좋지 않은 패스. 드로잉으로 연결되겠습니다. 드로잉으로 경기 계속합니다. 안토니니, 데이안. 정확한 패스. 자, 후반전도 이제 거의 막바지 연장전으로 넘어갈 듯합니다. 어쩌면 승부차기까지 대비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연장전 시작합니다. 자, 어떤 드라마가 또 펼쳐질지요. 리차즈, 산타나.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기막힌 찬스입니다. 찬스입니다. 네, 슈팅을 가로막아버립니다. 호날두, 야야 투레, 데얀. 정확한 패스 좋습니다. 네, 골키퍼 선방, 공을 잘 잡았습니다.
야야 투레, 마루앙 펠라이니, 마리아노, 라모스, 산타나, 마이카 리차즈, 야야 투레, 우고 산체스. 자, 공간 열렸습니다. 자, 연장전 전반전이 끝납니다. 아직 십오 분이 남아있습니다만 승부차기까지 갈 가능성 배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선수들이 서둘러서 진영을 바꿉니다. 연장 후반전이 곧 시작되겠습니다. 네, 상대의 마음을 읽고 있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인터셉트. 아, 정말 빠릅니다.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골 찬스를 보는데요. 네, 여전히 인플레이. 네, 온사이드가 아닌가 했습니다만 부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자, 부심이 고민도 하지 않고 길을 들었습니다. 누가 봐도 분명한 옵사이드.
아, 지금 공격수 스스로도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위치였네요.
라모스, 실바, 초박빙의 접전입니다. 자, 승패는 아직 안개 속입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안토니니, 윌프리드 보니. 자, 주심이 방해를 하는군요. 야야 투레, 펠라이니, 데얀, 아, 멋진 플레이. 자, 수비 차단 시도합니다만 공격수 움직임이 좋습니다. 네, 오늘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한 골 넣고 추가 득점 노리는데요.
음, 아무래도요. 이 오늘 골을 한번 넣었기 때문에 발등의 감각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야야 투레, 펠라이니, 호날두, 즐라탄, 데얀. 자, 찬스로 연결될지. 자, 그대로 진행됩니다. 반칙입니다. 프리킥 걷어냅니다. 네, 수비가 막아냅니다. 네, 어려운 발리 슈팅 잘 찹니다. 동점인 상황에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이제 경기는 승부차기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승부차기가 이제 곧 시작되겠습니다. 네, 자, 떨지 않고 성공.
아이, 뭐 배짱 두둑하게 때렸어요.
네, 자, 골키퍼 순발력 대단합니다.
아, 이 키커가 지금 망연자실하는데.
자, 잘 찼는데요.
아이, 멋지네요, 네.
골망 위쪽을 가릅니다.
아이, 잘 때렸네요.
네, 자, 성공합니다. 강력한 슈팅.
아, 키퍼 못 막죠.
골! 막았습니다. 승패가 결정됩니다.
야, 오늘 경기 이렇게 되면 히어로는 골키퍼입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 벌써 중계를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정말 흥미로운 경기였는데요. 해설 박문성 위원이었고요. 저는 배성재였습니다. 고맙습니다.